돌로 만들어진 화산섬 제주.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기이한 바위들과 동굴들은 제주에서만 볼 수 있는 특산물과도 같다. 이 밖에도 제주는 육지와 다른 지리적 형태를 띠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제주의 오름이다. 제주 어디에서나 쉽게 찾을 수 있는 오름. 제주에서만 볼 수 있는 자연의 신비가 우리를 기다린다. 오름은 자그마한 산을 지칭하는 제주의 방언으로 제주의 산지에 있는 기생화구를 말한다. 제주의 오름은 개개의 분화구를 갖고 있는 독립화산체이다. 분화구는 지하 삼부의 마그마가 어떤 요인에 의해 지상으로 분출하는 화두가 있는 화구로서 화산가스와 용암, 화산쇄설물을 배출한다.
오름은 제주도에 분포하는 소형 화산체를 가리킵니다. 제주도를 흔히 오름의 왕국이라고 부르듯이 제주에는 많은 오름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현무암질 마그마의 활동으로 만들어지는 스코리아콘으로 주로 중산간지대와 한라산의 산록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해안에는 물의 영향으로 강력한 폭발이 일어나 일출봉과 같은 hydro volcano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조면암질 마그마가 활동하는 지역에는 산방산과 같이 돔 모양의 용암 원정구도 출현하고 있습니다.